안녕하세요. 드런드런 이걸재 민속 이야기. 드디어 20번째가 시작됩니다. 특집은 준비 못했습니다. <laughs> 코로나 영향으로 제 통장 사정이 조금 어려워서 못했고요. 한 두 번, 세 번쯤 후에 어떤 특집을 생각하고 있느냐면 지금 이야기한 중에서 꼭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대담 형태로 특집을 시작해볼까 하고요. 지난 시간에 무형문화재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중요한 하나를 빼놓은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지금은요, 시청하고의 관계가 아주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 중에 또 하나가 늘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전에 연구 용역 보고서를 대개 합니다. 그러니까 학설 세미나도 좋고요. 그런 형태로 해야 되는데 그게 1, 200만 원 들어가는 일이 아니라서 민간단체가 할 경우에는 하지 못하죠. 책자 한 권을 낸다고 보면 보통 한 2천만 원 전의 돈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시에서 그 보고서가 나오는 형태를 가지고 신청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한국민속예술제와 농악이라는 제목을 가졌어요. 한국민속예술제. 제가 처음 성남대회를 공주의 봉현상류예술으로 갈 때 이름은 전국민속예술경연대회였었고요. 그것이 한국민속예술축제로 갔는데 그때의 청소년부는 또 다른 이름을 갖고 있었죠. 근데 지금은 한국민속예술제 해서 일반부와 청소년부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형태로 가고 있는 우리나라 최대의 민속예술축제입니다. 요즘 사실 이 한국민속예술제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여론이 있다는 거, 민속하시는 분들, 더군다나 한국민속예술제에 나가서 일하시는 분들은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 문제점을 먼저 좀 하나하나 짚어볼까요? 첫째는 새로운 소재가 없지 않느냐, 그 소리입니다. 이미 나올 건 다 나왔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요. 두 번째로 지적되는 것들이 뭐냐면 전문화된 연출가들의 마당에 불과하다. 연출가들이 너무 민속을 상을 바라보고 지나치게 연출하는 것이 점점 도가 세어지고 있다. 이거 아니지 않느냐. 세 번째 말하는 분들은 좀 더 타당성 있는 이론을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뭐냐면 민속은 그 지역의 고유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한국민속예술제 때문에 둘둘 섞이고 있다. 그래서 오히려 지역 민속예술의 고유성을 죽이는 결과를 가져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첫 번째 것에 대해서 저는 동의하지 못합니다. 새로운 민속이 없다. 이거는요, 사실은 새로운 민속이 얼마든지 있는 건데 그것들이 발굴되는 것이 지금 현대 산업화되면서 노력을 쏟아서 하는 부분들이 줄어서 그런 거죠. 지난해에 청소년부에서 제가 자문을 해줬던 데가 그 예산의 청소년 보부상놀이고, 올해는 조금 이제 자료를 제공해 주는 선에서 했던 것이 이제 청양의 갈대 우리는 소리인데요. 이런 것처럼 지역의 향토 민속은 아직도 민속예술판에서 소화해내지 못한 분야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좀 더디게 하기 때문에 새로운 소재가 없다는 건 저는 동의 못하고요. 전문화된, 이거는 심사와 관련된 부분인데 좀 아주 직설적으로 우리 얘기합시다. 그게 뭐냐면 김영란법이 나온 이후의 심사는요, 실제 제가 현장에 들어가서 느껴도 굉장히 맑아졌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점점 더 좋아질 것으로 봅니다. 근데 마지막 고유문화가 섞이고 있다는 부분은 저도 아주 극하게 공감하는 바입니다. 근데 한국민속예술제 그러면 반드시 저는 개최해야 된다 라고 주장하고요. 이건 우리가 민속하는 사람들이 지켜내야 된다고 말하고 싶은 부분인데, 그 이유를 하나하나 설명을 한다면, 지금까지 한국민속예술제가 우리나라의 전통민속의 발굴, 계승, 발전에 이거만큼 기여한 것이 없어요. 더군다나요, 우리나라의 민속예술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각종의 예술이 외국에서 들어온, 해방 이후에 급속하게 외국에서 들어온 문화로 지배당하고 있죠. 그 중에서도 특히 서양 문화의 뿌리를 둔 것들이요. 하나만 지적한다면 이래요. 청소년들에게 민속을 가리키는 시간 것에 대해서 정부가 투자해주는 돈보다 꿈의 오케스트라나 청소년들에게 지원해주는 일반 예술 분야에서 지원은 굉장히 큽니다. 이건 뭔가 대단히 잘못된 거거든요. 예술은요, 실질적인 쪽에서 그 나라의 부가가치를 형성하는 것들이 현재 K-팝 형태로 해서 서양 문화의 뿌리를 둔 것들이 하고 있기는 하지만 결국 한국적인 것을 보여주는 것은 한국 고유의 민속이어야 돼요. 그런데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나라의 60일에 맞는 한국민속예술제가 없었다면 아, 글쎄요. 어떤 모습이 되었을까요? 그래서 저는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현재적 입장에서 향토 민속이나 민속을 지키는 사람들의 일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10억대 이상의 예산, 각 도에서 단체를 육성하는 데 지원하는 돈하고 축제를 하는 데면 10억대가 훨씬 넘을 텐데 이런 예산이 투여되는 마당이 없어요. 이 돈벌이가 없다고 하는 것은 지금 세상에서는 그것이 죽어도 좋다는 천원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향토 민속을 지키는 사람들, 우리 고유한 것들을 지켜내려고 하는 사람들의 고유한 일터이기 때문에도 지켜줘야 돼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런 겁니다. 숨겨진 민속예술의 발표 무대입니다, 이게. 그리고요, 이렇게 발표된 것들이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그 시군 시도의 대표 민속이 되는데요. 지금 이게 뭐가 됩니까? 관광 자원 됩니다. 지역의 큰 축제에서, 대표적인 축제에서 지역의 향토성 있는 민속 공연 하는 거 안 되면서 그냥 가수나 불러다 뚱땅거리고 하는 형태의 축제가 된다고 할 때의 고유성은 전혀 다른 거죠. 그래서 지역의 고유한 관광 문화 자원으로 그 지역에 가야 그걸 볼 수밖에 없다는 것을 키워내는 유일한 줄기이기 때문에 해야 돼요. 왜 이렇게 열을 내서 홍보하느냐고요? 아니요, 이건 제 소신입니다. 이건 민속하는 사람들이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지켜야 되는데, 올해 제가 한국민속예술제의 추진위원입니다. 그러니까 더 열받았는지도 모르지 뭐. 그런데 올해 축제는요, 2020년 10월 달에 공주시 웅진동 공화센터 일원에서 개최되고요. 전통문화 공연진흥재단이 주관을 하는데, 그리고 추진위원회가 이제 망치를 두드려 드리는 거죠. 근데 그 추진위원회가 재능재단에서 기본으로 가지고 온 계획서를 보고 제가 크게 두 가지를 고맙게 느꼈어요. 첫째가 뭐냐면요, 그동안 60회 동안 한국민속예술제에 나와서 뭐 상을 받았거나 못 받았거나 어떤 상이든지 받았지만, 받았을 때에 그분들의 예술 중에 죽어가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을 한번 다시 쳐다보자고 하는 아주 진실된 기획을 잡아주셨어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냐면 학술적, 반학술적이에요. 좀 공부하는 민속학을 공부하는 사람들도 할 수 있게끔 해서 현장 민속을 재조사할 수 있는 기회를 이번에 주셨고요. 또 하나요. 우리 임 선생, 요 포스터는 내가 전부 설명이 어려우니까 좀 확대해서 잡아보세요.
이거 보시는 분들 이거 얼른 화면 정지화면으로 캡처 좀 해주세요. 나중에. 야외 스테이지 전통 출연 예술단체 공모. 이게 뭐냐면은 전문 공연단, 민속 전문 공연단이 되었든 아니면 생활문화로 하는 분들이 되었든, 그러니까 주무대가 아닌 스테이지 공연으로 출연하고 싶은 사람들의 신청을 받아요. 그래서 전문 공연단은 250만 원 선의 기준, 그리고 30분 공연에, 그리고 일반은 15분 공연에 50만 원 기준으로 출연 인원수나 이런 걸 감안해서 무대에 설 수 있도록 해드리겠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돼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요, 공주가 한다고 공주 사람들만 쭉 공연한다. 그건 창피한 노릇이죠. 충청남도, 부산, 저 해남 땅끝에서라도 이런 쪽을 신청해서 공주에 와서 공연 한번 하시는 모습들 볼 수 있다면 하는 생각에서 이 두 가지는 제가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했습니다. 한국민속예술제, 이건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요, 한국민속예술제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종목이 뭘까요? 단연코 농악일 겁니다. 농악에서도 뭐 지역의 예술적 농악도 나오고 뭐 그 두레나 마을 농악도 나오죠. 두레가 경상도 쪽에서 유사단체가 농청이고요. 이제 강원도 쪽엔 다른 이름을 갖고 있고 이렇게 됐는데 그런 마을 농악들이 나오죠. 그런데 여기에는 좀 아쉬운 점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시간에 학자분들은 이런 얘기를 못하는 거다라고 하니까 이제 좀 의아하게 생각하셨을 텐데, 선을 그어서 요건 되고 요건 안 되고를 사실상 학자분들이 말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부담이 큰 거예요. 시골 노인들 앞세워서 우리 동네는 이렇게 했는데 당신 무슨 헛소리 하느냐 하고 고집을 세울 때 그 싸움을 어떻게 합니까? 이론에 아주 안 맞고 지역의 정서에 안 맞아도 그 싸움을 못하기 때문에 못하는데, 한국민속예술제도 똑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입 바른 소리를 좀 하겠습니다. 농악을 연출하실 때 제일 먼저요, 농악에 구분 지어진 종목을 좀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얘기냐면 일풍장 특성, 고사풍장 특성, 놀이 연희풍장 특성, 마을농악의 경우입니다. 이런 것이 무엇이라는 전제를 반드시 깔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아주 직접적인 사례로 말합시다. 마을 고사를 농악판으로 꾸미시는 거예요. 이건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 본질이 고사거든요. 벽가리 떼놀이는 풍년기원제고 산신제는요, 산신에게 드리는 복기원의 고사예요. 장승제, 동화제, 충청도 쪽에 동화제, 달제 개념의 경상도 쪽은 좀 고사로는 어떻게 되는지 제가 구분은 못 짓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단순하게 농악판으로 판재로 꾸며갖고 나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있어요. 많다고 하기보다는. 벽가리 떼놀이는요, 대표적으로 뭐예요? 풍년기원제입니다. 농악을 많이 치긴 하지만 그것이 판재 예술은 아닙니다. 고사가 주죠. 장승제도 똑같고요. 그래서 그 마을에서 존재했던 민속 본 뿌리를 더 중요시 여기는 연출이 중요하고요. 두레 풍장에서 예술 풍장화하는 것은 최소가 아니라 없어야 된다고 말하고 싶어요. 이것도 직접적으로 말할게요. 무슨 얘기냐면 전문 예술로 예술농악을 공부하고 뭐 대학에서 배웠거나 했던 사람들이 뭐를 하느냐면 시골 두레 풍장을 친다든지 이 시골 농악을 하는데 그 사람들이 숫자가 많다고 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망발입니다. 제가 직접 아는 사례도 몇 가지가 있는데 뭐냐면 마을에서 농악으로 한국민속예술제에 와서 대통령상을 탔어요. 그 다음에 그 축하 공연을 해달라는 게 마을에서 못한다는 사례가 터집니다. 왜 그러냐고 보니까 내부에서 들어와서 그 대회를 위해서 뛰었던 사람들이 있어서 우리 마을에서는 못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요, 마을 농악을 죽입니다. 대통령상을 다 갖고 왔을 때 시골 사람들이 얼마나 꿈에 부러 있겠어요. 그런데 거기서 한 무리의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났을 때 그 사람들이 허탈감, 우리가 뭐 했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부분적인 예능에서 하나를 꼭 집어서 말하고 싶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상무놀이의 경우에 두레 상무는 자반을 뒤집는다든지 아니면 단상 빨리 돌리기를 한다든지 이렇게 예술적인 상무놀이가 없습니다. 옛날에는. 아니, 그건 지금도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그걸 넣는 순간에 뭐예요? 전체 판이 예술 농악하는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보이는 아주 못돼 먹은 독소가 됩니다.
그래서 그 상문화 개인놀이를 하실 때는 마을 전용의 것을 지키는 것이 좋지 예술적 판의 감각을 가지고 안 갔으면 좋겠고요. 두레 풍장이요, 금기사항들, 제가 먼저 한번 이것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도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어린아이 낳는 장면을 연극화해서 집어쳐놓은 데가 있는데요. 어린아이를 낳는 것이 옛날에는요, 의학이 좀 어렵고 산부인과 가서 애 낳던 풍습이 없어서 들에서도 낳고 뜰판에서도 낳는 거예요. 그래 어떤 한 해에 들에 여름들에 먹는 장소 가까인 자리에서 출산을 했다고 그래서 그 자체를 갖고 민속으로 본다든지, 엿장수놀이나 각설이 타령, 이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 민요 자체가 농요도 아니거니와 더군다나 뭐예요? 약간은 좀 부정적인 문화 속에 들어있던 각설이 타령 같은 것들을 소리판에 집어쳐넣는 것도 해서는 안 되고요. 초상났다고 상례놀이를 모형화하는, 물론 상례놀이가 지게상례놀이나 재떨이라고 그래서 상여를 갖고 하는 놀이처럼 민속으로 살아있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두레 여름두레 먹는 판에서는 절대 이루어지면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불을 갖고 노는 거, 이거는 가뭄 든다고 해서 농기 앞에서는 절대 불을 안 비치는 겁니다. 농기 앞에 유일하게 보이는 불이 뭔지 아세요? 있어요, 하나. 두레 어른들이 담배 피는 쑥불대, 그 쑥불대는요 절대 농기 앞으로 못 나가게 합니다. 그 정도로 불은 싫어합니다. 농기가 가뭄 든다고 해서. 근데 이런 것들이 그냥 들어가서 연출되는 것들, 이거 좀 참가를 해 주셨으면 하고요. 두레 주체가 시행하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한 가지를 꼽아 말씀드리고 싶어 이거 얘기를 하는데, 기우제는요 절대 두레가 주관하지 않습니다. 기우제는 모내기 전에요, 비 안 와서 모내고 싶어서 올리는 거예요. 두레는 여름에 논맬 때 성립되는 거예요. 그러면 기우제는 누가 하느냐? 제가 조사한 것에 일부러 프로테지를 내봤는데 95.4%가 여인네들만 합니다. 여인네들이 무슨 짓을 하는 거냐면, 철율이 깨져서 막 여자들이 미쳐서 날뛰는 것이 비가 안 와서 그렇다고 이상한 짓을 하면 하늘이 비를 내려준다고 해서 여인네들이 냇물에 들어가서 옷을 입은 채 뭐 물싸움을 한다든지, 키로 들고 물을 친다든지, 물을 체에다 이고 와서 깨끗해야 되는 복바닥에 쏟는다든지 이런 일들을 하는 것으로 이루어진 것들이 95%가 넘고요. 나머지는 어떻게 하느냐면 남자분들이 하는 경우에는 유교식으로 합니다. 유교식과 푸닥거리 형태의 중간형, 복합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잔 올리고 절 올리고 비 오게 해달라고 빌고, 그리고 하나 더 하는 게 뭐냐면 음식 막 해가지고 동서남북으로 뿌리죠. 사과 같은 거 그때 이렇게 해놓으면 청소년들이 가서 주워 먹는 거고요. 옛날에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 두 가지 유형의 변형은 얼마든지 나올 수 있지만 그것을 두레가 한다고 말하면 망발이 되는 겁니다. 또 하나요. 지역 영농법하고 전혀 안 맞는 놀이들이 섞여버립니다. 그게 중에 하나가 뭐냐면 두렁밟기거든요. 두레꾼들이 논매고 나와서 두렁을 밟아요. 밟는 고장이 있습니다. 어디냐고요? 땅이 모래 성질이 많아서 그 보명계 사질토들이죠. 보명계라는 이름은 아주 미세한 모래를 이루는 말인데 그런 사질토에 있는 데들은 봄에 논두렁을 단단히 붙여놔도 여름이 되면 물이 잘 빠져요. 그런 지역에서 그 물 조금이라도 덜 빠지라고 논 매고 나오면서 논두렁을 밟는 거거든요. 근데요, 들에 차진 곳에서는 논두렁을 밟는다는 것 자체가 진짜 코미디입니다. 그거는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려서 제가 농사일을 전국을 다니면서 흙 속에 많이 들어가 봤는데 모래 흙이 제일 많은 데가 어디라고 보느냐면 김제 만경들 그 넓은 들이에요. 논산 아래지역에서부터 이런 쪽은요 진짜 모래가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흙을 태워서 농사를 짓거든요. 그러니까 봄에 물을 가두어 농사를 짓는 데는 땅이 차진 곳이고 흙을 태우는 곳은 모래가 많대요. 그렇게 농사를 짓는데 강원도에서도 논두렁 밟고 있고 경기도에서도 논두렁 밟고 있고 충청도 공주에는 모래는 없어요. 금강변 몇 개 마을 외에는 거기 논두렁 안 밟거든요. 그런데 전국적으로 이런 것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보다 조금 더 심각한 게 하나 있죠. 농촌에서 지역마다 다른, 그러니까 마을마다도 차이가 있는데도 그것이 전체적인 공주 이렇게 범위로 보면 큰 덩어리는 같은 흐름들을 갖고 가는 게 있어요. 그런데 경기도와 충청도와 전라도가 두레권인데요. 이 두레권에서 기본적인 농악 가락들이 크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제가 먼저 시간에 두레 농악에 있어서 길꾸나기 농악이 왜 중요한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 길꾸나기 농악을 일부러 가락을 입장단으로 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경기도 쪽에서요, 삼채머리로 길꾸락 친다든지 굿거리째로 치는 거는 말도 안 돼요. 옛날로 들어가면. 죄송합니다. 너무 표현이 과격했는데 아주 적어요. 그럼 뭐냐? 칠채머리입니다. 두레 칠채. 그게 길꾸나비의 전체적인 장단의 기본이고요. 심지어 그런 쪽에서는 뭐를 안 치느냐면 삼채를 아예 안 치는 동네가 많았어요. 충청도요? 충청도 천안 쪽까지는 칠채머리를 치는데요. 아래쪽으로 보면 굿거리입니다. 굿거리의 변형들이 참 여러 가지고 뭐 하지만 결국은 굿거리 변형이거든요. 그런데 굿거리 변형의 가락들이 지금 타 지역에서 막 쳐져요. 자기네 고장 두레풍장이라고. 이게 아까 부분에서 제가 공감한다고 하는 학자분들이 특히 싫어하는 것이 뭐냐면 섞입니다. 전라도 쪽은 제가 들어 많이는 안 해봤으니까 자신 있게 말씀 못 드리지만 삼채 변형들이 많고요. 굿거리와 삼채 변형이 섞여서 나옵니다. 그런데 그런 쪽의 것들이 섞이는 것들, 하나 더 먼저 시간에 무형문화재하고 연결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무슨 얘기가 가능하냐면, 그래요. 한국민속예술제는 무형문화재로 반드시 가기 위해서 출연하는 것들이 아닌 것들이 많으셔요. 그러니까 거기는 좀 이렇게 섞인다고 해도 그건 좀 봐줄, 눈 감을 수가 있는 거고요. 좀 더 화려해도 됩니다. 그러나 한국민속예술제를 나가는 이유가 무형문화재를 받기 위한 사전작업으로, 농악은요 공연예술이라서 한국민속예술제에서 큰 상을 타시면, 그리고 옛날 것을 지키시면 분명히 무형문화재를 받는데 도움이 됩니다. 마을 고사 같은 것들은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런데 그 민속예술제에 나가서 무형문화재를 받고자 하는 분들이 다른 고장에 섞인 것들을 하는 것, 그것이 한국민속예술제에 나가는 사람들이 큰 상을 타기 위해서 연출하는데 고의적으로 섞는 것들은 진짜 금하셔야 될 일입니다. 한국민속예술제 무용론 필요 없다고 하는 말, 이것이 오래전부터 나왔다고 하는 것은 민속예술제 판에 같이 움직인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상당 부분의 이유가 있다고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들의 겸손한 마음입니다.
그렇게 겸손하게 받아들여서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한국민속예술제가 100년 후에도 열릴 수 있게 하느냐, 그것이 지금 현재 한국민속예술제판에서 연출을 도와주시거나 아니면 지도를 해주시거나 고증 자문을 해주신 분들의 절대적 명제이며 의무입니다. 이건 안 잃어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은요, 제가 어떤 말을 하느냐면 비밀이 없는 세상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여러분들 절감하셨을 거예요. 기지국 몇 개 연결하고 카드 쓴 것 같고 누가 어디로 움직였는지 동선이 다 나오는 세상이고요. 누가 비디오를 어떻게 찍어서 핸드폰으로 올리는지 모르는 세상이에요. 공정하고요. 진실되게 노력하되 그 지역의 한 지역에서 한국민속예술제에 출연함으로 인해서 우리 동네에, 우리 고장에, 우리 충청남도나 도시도에 진짜 중요한 문화인자 하나가 찾아줬고 빛을 보게 됐다. 이렇게 말해지도록 우리 모두가 노력을 해서 다시 부탁드리거니와 한국민속예술제는 100년 후에도 열려야 되고요. 그 열려야만이 민속하는 분들 그래도 돈벌이도 좀 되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판이 유지될 겁니다. 한국민속예술제에 재미없어 사람들 안 오니까 연극을 도와자는 말을 제 앞에서 하는 사람도 봤습니다. 이건 그 소리를 듣는 순간이만이 아니라 지금 이 말을 하는 지금도 제 가슴에 억장이 터지는 소리입니다. 민속은 민속다워야 됩니다. 연극 아닙니다. 그걸 누가 지켜요? 우리가 지킵시다. 농악만이 아니라 다른 분야를 연출하시는 분들도 그런 시비에서 자유로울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다. 이게 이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쉬어갈게요. 다음에 제가 주제로 설정을 해서 15번 정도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두레입니다. 두레인데 이렇게 너무 막 정신없이 가는 것 같아서 다음에는 한국 사람들이 회초리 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한 번은 쉬어가겠습니다. 드런드런 이걸재 민속 이야기 20번째 마당을 특집 없이 이렇게 마칩니다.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